아주 먼 미래. 아니, 어쩌면 생각보다 가까울 수도 있는 미래. 가속화되는 저출산과 고령화로 각종 사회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국가는 결국 소멸하고 말았다. 국가가 사라지자 전기, 철도, 가스, 의료, 수도, 우체국 같은 국영사업을 민간 회사들이 맡기 시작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경쟁이 치열했던 곳이 바로 자원 부족 문제로 빠르게 바닥을 드러내던 전기 사업이었다. 그중 한 회사였던 일렉트로맥스. 일렉트로맥스의 사장 바즈라는 예전의 국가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전기를 공급하기 시작했고 사람들은 일렉트로맥스의 값싼 전기를 선택했다. 일렉트로맥스가 점차 그 영역을 키워가자 전기 전쟁에서 패배한 다른 기업들은 모두 후퇴했고 결국 일렉트로맥스는 나라의 모든 전기시설을 장악했다. 본색을 드러낸 건 그 이후였다. 전기시장을 독점한 이후 일렉트로맥스는 전기료를 급격하게 올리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전기를 사용하기 위해 아주 비싼 값을 지불해야 했다. 이에 항의하거나 대항하는 움직임이 생기면 강제적으로 정전을 시키며 사람들을 굴복시켰다. 일렉트로맥스는 가장 악독하고 강력한 기업이었다. 심지어 각종 불법적인 일을 저지르기도 했는데 더 이상 국가가 없었기에 법도 별 소용이 없었고 전기라는 강력한 인질 앞에 사람들은 그저 당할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언제나 그랬듯 위기의 순간 영웅은 등장한다.